개인정보보호교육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7월 둘째 주 수요일 무슨 날일까요? 대한민국의 기념일이라 제가 가져왔을까요? 2009년 7월 7일 발생한 이것으로 인해 사이버 공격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고자 정해진 법정 기념일입니다. 이 디도스 대란을 기점으로 이전과 이후 확연히 보안의식이 달라졌습니다. 화면에 보시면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이 전화번호는 개인정보일까요? 그렇다라고 대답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신데요. 생각해 볼게요. 제가 지금 생각나는 대로 010-2354-4852 라는 번호를 말씀드리면 이건 개인정보일까요? 010을 빼면 8자리에 불과한 숫자들일 뿐입니다. 한 건의 전화번호가 아니고 수백 개, 수천 개, 수만 개 있다 그러면 얘기가 좀 달라지겠지만 하나의 전화번호만 가지고는 개인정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요, 이게 만약 설현 전화번호라면 그건 개인정보일까요? 이제 확실히 그렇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럼 설현 전화번호가 아니라 제 전화번호라도 개인정보에 해당할까요? 그렇다 말씀해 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설현과 동급이 된 것 같아요. 여기 주소가 있습니다. 그럼 이 주소는 개인정보일까요? 개인정보란 살아있는 개인에 관한 정보로서 성명, 주민등록번호 및 영상 등을 통하여 개인을 한 번에 알아볼 수 있는 정보를 개인정보라고 하는데요. 해당 정보만으로 특정 개인을 알아볼 수 없더라도 다른 정보와 쉽게 결합하여 알아볼 수 있는 정보도 포함됩니다. 주민등록번호, 여권번호, 운전면허번호 등으로 그 사람이 누군지 알 수 있고요. 생년월일 하나만 가지고는 누군지 모르는 겁니다. 하지만 생년월일과 이름이나 전화번호 등과 결합하면 특정 개인을 식별할 수 있는 정보는 개인정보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김지영이라고 하면 어떤 김지영? 키 큰 애? 얼굴 하얀 애? 공부 잘하는 애? 어떤 김지영인지를 알 수 있게 해주는 모든 정보들이 개인정보에 해당합니다. 당구장 표시 빨간 글씨 보이시나요? 개인정보보호법은 정보통신망법과는 달리 이용자뿐 아니라 임직원, 주주, 협력업체 등 모든 사람의 개인정보에 적용됨. 이 한 줄로 인해 제가 준비한 자료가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라서 강의할 때 꼭 말씀드리는데요. 개인정보보호법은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일반법과 특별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반법은 앞서 디도스 공격으로 인해 정보보호의 중요성으로 만들어진 개인정보보호법 민간법이고요. 이 법이 만들어지기 전에 이미 정보통신망법, 신용정보보호법, 의료법, 교육법 등에서 개인정보보호를 다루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법이 이미 있는데 왜 개인정보보호법을 또 만들었을까요? 2012년에 만들어진 개인정보보호법과 기존의 특별법은요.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 여기에 있는 정보통신망법, 신용정보보호법, 의료법, 특별법은요. 이용하는 고객의 개인정보를 보호해주는 법입니다. 거기에 근무하는 임직원들의 개인정보는 보호해주지 않는다라는 거죠.
2014년 초에 일어난 카드 3사 개인정보 유출 사건은 국민들의 대다수의 정보가 유출될 정도로 유출 건수가 역대 최다 건수인 약 1억여 건에 달했다는 점에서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2014년 11월 개인정보보호법이 개정되었는데요. 법정 손해배상 제도가 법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홈플러스 사건에서는 소송을 냈던 사람들에게 1인당 20만 원의 손해배상을 했는데요. 법정 손해배상 제도란 개인정보가 분실, 도난, 유출될 경우 이용자는 손해액을 구체적으로 입증하지 않더라도 최고 300만 원 이하의 범위에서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개인정보 보호하는 걸 게을리하다가 유출이 되면 기업들이 이제 문을 닫을 수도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주민등록번호도 밑에 고유식별정보로 되어 있지만 지금 보시면 주민등록번호는 한 번 더 처리를 제한하고 있습니다. 주민등록번호 법정주의라는 게 있습니다. 주민등록번호는 본인이 동의한다 하더라도 법에서 주민등록번호를 수집해라 라고 하는 부분이 없으면 수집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요, 본인이 동의하지 않더라도 주민등록번호를 제공해야 되는 데가 있습니다. 경찰서, 병원, 은행입니다. 똑같이 숫자로 개인을 알아볼 수 있는 정보인데 왜 주민등록번호만 수집을 못하게 했을까요? 실제 중국에서 비자를 발급해 줄 때 주민등록번호 13자리를 보고 2, 3, 4, 5 중에서 어느 지역에 있는 사람은 비자를 발급해주지 않았다는 얘기도 있고요. 예전엔 이력서를 제출할 때 13자리의 주민번호를 다 기재했습니다. 그때 2, 3, 4, 5 출생 지역을 보고 어느 지역의 사람은 채용을 하지 말아라 하는 부분도 실제로 있었다고 합니다. 주민등록번호 안에 너무 많은 정보가 있다 보니 이것도 바꿔야 한다라는 인식이 확대돼서 2019년 12월 주민등록번호를 바꾸겠다고 발표가 됐는데요. 본인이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 바꿀 수 있지만 이미 부여받은 주민등록번호는 그대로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